네, 안녕하세요.
<laughs> 다 얘기해도 되나요?
저는 이수연이라고 하고요. 지금 한국 나이로 서른이고 여기서 불리는 별칭은 풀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지이고요. 낮의 기운을 가진 사람이라 생각해서 하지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전남 곡성에서 농사짓고 살고 있는 변희입니다.
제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관심이 많은데 제가 생각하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일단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먹고 사는 것입니다. 제가 노동이나 이런 걸 시작하면서 착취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저도 착취당하고 싶지도 않고 제가 다른 무언가나 누군가를 착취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어요. 근데 그게 사실 착취라는 게 모든 물건이나 음식이나 모든 것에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고 싶으니 그걸 사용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싼 거보다는 좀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서 뭐 유기농이나 뭐 공정무역이나 이런 제품을 찾다가 더 나아가서 내가 생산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지금의 제가 생각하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뭔가 제가 생산할 수 있는 것들을 생산하고 만들면서 살아가는 것, 네, 그 정도가 제, 제가 생각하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다.
일단 하지인 이유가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데, 사람 이름이라는 거는 태어나기 전부터 태어날 때 부모들이 자기의 바람대로 그냥 이름을 지어버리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왜 부모의 바람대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게 나를 나타낼 수 있는 단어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나를 뭔가 지칭할 수 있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이름을 짓자라고 어느 순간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름을 짓게 되었어요.
음. 음.
저는 그래서 별명보다는 그냥 나의 이름이야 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 이름이 하지인데 사실 이유가 세 가지나 있거든요. 첫 번째 이유는 이제 동지하지 할 때 하지인데, 낮은 어떤 강한 기운도 있고 밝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동지하지 할 때 가장 해가 긴 하지를 선택하게 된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성이 유씨예요. 그래서 유씨랑 붙이면 유하지에서 부드럽다는 뜻이 돼가지고, 제가 원래 되게 좀 강하고 독하고 이 사회와 가족에서부터 살아남기 위한 어떤 되게 열심히 살아왔었는데, 근데 꼭 이게 드러나는 강함만이 강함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매운애강 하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부드러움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하지란, 유하지란 이름이 된 것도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 하나는 뭔가 약간 뭐뭐 하지, 뭐 밥 먹지, 뭐 하지 이런 식으로 뭔가를 한다는 뜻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뭔가 계속해서 저는 무언가를 해내는 사람이고 싶고 뭔가 이루어내는 사람이고 싶어가지고 하지라는 이름을 쓰게 되었어요. 전 좀 사실 노동에 대해서 돈만을 위해서 일을 하고 그리고 나를 뭔가 착취하고 나를 소비해내는 것만이 아니라 뭔가 일 자체에 대한 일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뭔가 사회적 가치도 있고 내가 하는 걸로 인해서 그 어떤 누군가는 얻는 게 있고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조금 재밌게 느껴져요. 그리고 또 어, 시골 내 커뮤니티를 꿈꾼다고 했었는데 저는 그냥 단순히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차 마시고 이야기만 나눠도 되게 의미 있는 자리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차 한 잔 마시면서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제 꿈이고 어쨌건 사람들이 되게 이렇게 먹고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되게 다채로운 필요한 거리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어, 청년 자자공은 자연에서 자립하는 힘을 기르며 함께 나눔으로써 풍요로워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청년 자자공에 참여하면서 자자공하는 삶에 한 걸음씩 가까이 다가가고 있고요. 탈자본, 탈성장, 탈육식을 지향합니다. 지향하는 것에서 실천하는 것으로 향해 가고 있고, 농사지어서 삶을 일구고 어, 자연 그리고 계절과 함께 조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요. 볕뉘는 작은 틈으로 비추는 햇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짓게 된 별명이고, 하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름은 내가 나 스스로 짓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저 스스로에게 붙여준 이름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볕뉘라는 이름의 뜻이 누군가로부터 받는 돌봄이나 보살핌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도 나에게 볕뉘이듯 나도 누군가에게 볕뉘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지금의 사회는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기울어져 있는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본, 성장, 육식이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서로 맞물려서 견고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그 안에 같이 들어가서 그 톱니바퀴를 굴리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요, 저한테. 그러면 대안적인 삶, 생태적인 삶을 찾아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은 자연 그리고 다른 생명들과 단절되어 있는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 단절감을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저한테는 농사가 답이었어요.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자연의 흐름 그리고 이 지구에 인간 동물만 살고 있지 않는다는 것을 정확하게 몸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라서 많은 사람이 농사를 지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러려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돼요.
우리가 왜, 아, 뭐 좀 배워볼까 하면 배울 수 있는 학원이나 먼저 그걸 배웠던 사람들이 배움을 받잖아요. 그런 것처럼 농사도 먼저 지었던 사람들이 혹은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저희들처럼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내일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누군가에게 추천을 받았어요. 근데 그거를 보다 보니 안에 퍼머컬처라는 그것에 대해서 처음 그냥 접해 보게 됐는데 갑자기 너무 그, 거기 꽂혀가지고 내년에 난 농사를 지어본다. <laughs> 퍼머컬처를 난 어디서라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이렇게 막 퍼머컬처 뭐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 여기에 그런 단어가 있더라고요. 모집 공고에. 그래서 지원하게 됐어요.
나는 이천십구 년에 강정평화학교에 갔는데 그때 에리카라는 친구를 만났어요. 굉장히 여러 가지 가치가 제 안에서 깨어나고 그리고 확장되는 경험을 했었는데 에리카랑 호주 타즈메니아에서 우프를 육 개월간 하게 돼요. 타즈메니아는 아까 수연이 얘기했던 퍼머컬처가 이름이 처음 붙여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거기서 우핑을 하면서 유기농으로 농사짓는 농사 기법뿐만 아니라 호스트들이 자연과 생명들을 대하는 방법, 그 겸손한 마음들을 보고 나도 이렇게 살고 싶다. 그리고 한국에 가서 나도 내 농사를 지어보고 싶다 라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러던 중에 자자공 모집 공고를 페이스북에서 보게 됐고요. 그리고 농사를 지어야겠다는 생각이 조금 더 확고해진 건 이천이십 년에 기후위기의 심각성에 대해서 인지하게 되면서부터예요. 어쩌면 내가 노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마지막 세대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 아니면 언제? 안 돼. 지금이어야 돼. 라는 그런 위기감, 긴박한 마음이 저한테 들었어요.
저는 이제 대안학교를 나왔는데 그 학교를 다니면서 학기에 한 번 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시골에 가서 농사를 체험, 오박 육일, 뭐 사박 오일 뭐 이 정도로 해서 체험을 해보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농사랑 공동체 문화에 대해서 접하게 되었고, 그 어렸을 때 뭔가 경험해보는 게 어느 좀 자연스럽게 조금 자리를 잡았었는지 스물세 살 정도였었나? 제주도를 한번 갔었어요. 제주도 가가지고 한 달 살이를 하면서 이장님한테 일을 받아가지고 일을 하는 걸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서울에 있다 보니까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농사를 짓고 싶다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약간 소소한 텃밭, 약간 이런 정도 생각을 하면서 산과 가까이, 숲과 가까이 이렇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러던 중에 제가 작년에 서울살이에 가-, 가장 환멸을 느끼고 <laughs> 가장 이렇게 너덜너덜해졌을 시기여가지고 아, 당장 나는 좀 시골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실은 조금 도망치듯이 온 것도 있었어요. 그 시기에 뭔가 알아봤을 때 자자공이 떴었고 마침 봤더니 뭐 시골살이에 필요한 시골빵 배우기, 자급 기술 배우기, 뭐 농가 방문 막 이런 식으로 여기서 농사를 짓는 것뿐만이 아니라 되게 다양한 시골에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자공은 일 년 장기 생활 과정이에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먹거리 자급을 위한 논밭농사 외에 아까 하지가 얘기했던 것처럼 농촌살이에 필요한 삶의 기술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삶의 지혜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어, 목공, 철공, 그리고 용접, 천연염색, 옷 만들기, 장당불기나 술빚기 등등의 시골 음식 만들기, 그리고 농서를 읽고 주자토론을 한다거나 먼저 귀농한 귀농 선배들을 만난다거나 다양한 과정들이 있어요. 근데 그 과정들을 어떻게 진행할지 다 저희 회의를 통해서 정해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큰 틀이 있다면 그 세부적인 짜임은 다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결정이 돼요. 하루 일과는 동절기, 하절기가 조금 다르겠어요. 왜냐하면 해가 뜨는 시간이 언제인지에 따라서 언제 일을 나갈지가 결정이 되거든요. 여름에는 보통 여섯 시나 일곱 시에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지금 같은 가을에는 보통 여덟 시나 아홉 시에 공동 일정을 소화해요. 밭이나 논에 가서 함께 하는 공동작업을 오전에 하면 점심 먹고 나서는 자기 시간을 보낼 때도 있고, 혹은 지금 농번기고 뭐 해야 할 일이 많을 때는 오후에도 공동 일정으로 함께 모여서 일을 하고요. 주말에는 개인 시간을 갖습니다. 이거는 자자공의 일정이었고, 저는 그럼 뭘 하느냐? <laughs> 저는 삼월에 쉐어하우스에서 나와서 근처에 있는 집을 구했어요. 거기로 이사를 해서 지금 수도배관 공사부터 지붕 누수, 보일러 교체나 여러 가지 집 수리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전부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해보려고, 그래서 마음이 좀 바쁜 것도 있어요.
저는 사실 아주 게으름을 많이 피우는 사람이어서 잠도 늦게 일어나고 일 나가기 삼 분 전에 일어나가지고 옷만 갈아입고 나가거든요. <laughs> 그러고 이제 나가서 일을 힘겹게 하고 오면은 지쳐요.
음.
그래서 자야 돼요. <laughs> 창가에서 잠을 자요. <laughs> 그러고 나면은 일어나가지고 또 밥 한 끼 먹고, 보통 공동 일정이 오전에 끝나고 나면 딱히 할 게 없거든요. 그 시간 동안에 저는 처음엔 되게 무료하게 보냈었는데 요즘엔 조금 취미생활이라던가 이런 걸 해보려고 해서 자전거 타는 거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전거 타고 옥과 면까지 다녀오기도 하고.
저는 뭐랄까 하다 보니까 일 욕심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밭을 요만큼, 개인 밭을 처음에 요만큼 시작했는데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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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넓히느라 사실 뭔가 끊임없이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공동 일정 끝난 다음에 보통 개인 밭 가서 관리를 하거나, 요새는 그 저 윗밭에 할머니가 이제 안 쓰시는 밭을 부탁드려가지고 내년부터 농사를 짓기로 했어요. 제가 빵 만드는 걸 좋아해서 국내산 밀로 빵을 보통 만들고 있는데 사실 저는 프로는 아니고 <laughs> 연습 중이에요. 예. 그래서 망칠 때도 많고 굉장히 실험적인 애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베이글, 그리고 쿠키, 나초 같은 과자, 케이크, 초코브라우니.
브라우니.
그리고 기본적인 그냥 음. 빵들은 다 만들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그냥 브라우니가 아니라 애호박을 넣은 브라우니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laughs> 기상천외한 그런 애들이 사실 많아요. <laughs> 네.
뿌린 대로 거두는 삶. 여성농민이 세상을 살린다. 뿌.